한미반도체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윤팀장입니다. 네, 12월 10일 수요일이죠. 우리 한미반도체 빠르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정말 시장 전체가 흔들렸어요, 여러분. 이 코스피 그리고 코스닥 그리고 기술주 전부 보합권에서 출렁거렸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여러분, 흔들린 건 시장이지 우리 한미반도체가 아니다. 이걸 정확히 아셔야 내일 또 대응이 가능하게 됩니다. 자, 보겠습니다. 오늘 한미반도체 이렇게 0.16%, 정말 사실상 흔들림도 없는 수준의 흔들림이었어요. 그런데도 우리 투자자분들, 우리 주주님들이 불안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아니 실적 좋잖아. 그리고 수주 좋잖아. 근데 왜 이렇게 안 오르지? 근데 여러분, 주주님들 정말 질문을 좀 바꾸셔야겠어요. 왜냐면 우리 한미반도체에 대한 악재가 있나요, 여러분? 전혀 없습니다. 오히려 반대예요. 정말 오늘 밀린 건요, 기업의 문제가 아니라 이 외인 그리고 기관, 이 FOMC를 앞두고 포지션 재정비를 하는 과정이라는 겁니다. 시장에서는 이미 금리 인하 확률을 80에서 90%대까지 올라와 있죠. 이 모두가 알고 있는 재료예요. 그러니까 세력 입장에서는 이 기대감을 이용해서 한 번 더 눌러서 평단 조절하고 이 아래 구간에서 다시 담아가는 흐름이 나온 겁니다. 실제로 우리 한미반도체요, 이 외인 매도 수량이 크지도 않았어요, 여러분. 오히려 일부 창구에서는 계속 담는 그림도 동시에 나왔습니다. 이게 말하는 건 딱 하나예요. 방향을 이렇게 하방으로 바꾸기 위해서 던진 게 아니라 이벤트를 앞두고 심리 한번 흔든 것 뿐이다. 이렇게 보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 무슨 뉴스가 있습니까? 이 엔비디아 그리고 브로드컴, 우리 한미반도체에겐 직접적인 호재거든요. 어제 미국 시장에서요, 이 엔비디아가 트럼프의 발언을 듣고 반등을 했어요. 무슨 말이냐? 이 중국의 H200 수출하겠다. 이게 나왔잖아요, 여러분. 그러면서 이제 브로드컴은 이 SM AI 칩 협업으로 3% 넘게 급등했습니다. 근데 이게 왜 한미 반도체와 관계가 있냐라고 궁금해하실 거거든요, 여러분. 관계가 아니라 그냥 직결되는 호재다라고 보셔야 돼요. 왜냐면요, 여러분, 이 엔비디아가 AI 칩 생산을 늘리면 뭐가 필요합니까? TC 본더가 들어갈 수밖에 없잖아요. 그리고 브로드컴에서 자체 AI 칩을 만든다? 그럼 뭐예요, 여러분? TC 본더. 이걸 지금 단독으로 수출하는 게 누구예요, 여러분? 우리 한미 반도체다. 정말 우리 한미 반도체요, 이 엔비디아, 브로드컴이든 구글이든 테슬라든 이 AI 칩 생산량이 늘어날수록 우리 한미 반도체 장비 수요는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는 구조다라고 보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삼성전자가 이 HBM 판매로 돈을 벌면 우리 한미 반도체는 그 HBM을 만들 때 쓰는 장비로 돈을 버는 겁니다.
즉 무슨 뜻이에요? 반도체 생태계에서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확실하게 수익이 증가하는 구조가 우리 바로 한미 반도체다라고 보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네, 좋습니다. 그러면 오늘 주가가 왜 이렇게 흔들렸냐? 이게 포인트죠, 여러분. 실적 그리고 수요, AI 모멘텀 전부 위로 올려 있는데 주가를 이렇게 눌러놓고 가는 이유가 뭐예요, 여러분? 바로 세력들의 의도다. 금리 인하를 앞두고 이벤트를 앞두고 심리를 흔들어서 평단을 다시 한번 잡는 전형적인 패턴이다. 어때요, 여러분? 좋은 뉴스 나올 때 이렇게 그냥 직선으로 올려버리면 개인도 같이 수익을 봅니다. 세력들은 그렇게 움직이질 않아요. 뉴스 나오기 전에 이렇게 눌러놓고 불안하게 만들어서 개인 물량 털어내고 아래에서 다시 담고 발표 나오면 올립니다, 여러분. 네, 이 세력의 패턴 이거 너무 너무 많이 봤던 패턴이잖아요. 정말 어제 오늘 정확하게 정확하게 이 패턴이 나와준 모습입니다. 네, 그리고 정말 차트도 어때요, 여러분? 차트도 지지선 단단하게 한 번도 이탈을 안 했어요. 그리고 수급 과격한 매도 전혀 없습니다. 지금 MACD 오실레이터는 또 어떻습니까? 고개를 들려고 하는 모습이죠. 변동성 최소화됐고 이 매집 박스의 특징인 거잖아요, 여러분. 떨어질 이유가 없는 종목에 세력의 매집 중이라는 신호가 동시에 나오는 모습인 거예요. 그러면 제일 궁금한 게 뭐예요, 여러분? 내일 대응 어떻게 해야 되냐? 이게 제일 궁금하시잖아요. 정말 오늘 새벽에 발표가 있잖아요. 이 FOMC. 이 FOMC 발표 이후에 여러분, 발표 직후에 단기간 눌림이 나올 수가 있어요. 왜냐면 소문의 사고, 뉴스에 판다. 딱 이걸로 단기 누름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때 개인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뭡니까, 여러분? 시장 잘 가네. 바로 추격 매수 들어가죠. 그리고 발표 후에 조정 나오죠. 무서워서 손절합니다. 이 패턴이 가장 위험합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 반대로 해야 된다. 눌림 구간 나오면 추가 매수 타점이라고 보셔야 되는 거고요. 추가를 하는 게 아니라 박스 하단권에서 매집을 하는 전략을 쓰셔야 된다는 거예요. 네, 꼭 이렇게 하셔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좀 드리는 거예요. 좋습니다. 그럼 오늘 새벽에 발표가 나왔어. 금리 인하를 강하게 할 거래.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이 기술주, 그리고 이 AI, 그리고 반도체, 그리고 우리 한미반도체 이런 식으로 돈이 붙을 거예요. 급등, 내일 장중에 급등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 급등이 나오고 그런 첫 조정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 이 첫 조정이 우리에겐 기회다. 이렇게 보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오늘 하락은 어떻습니까? 정리를 해드리자면 오늘 하락은 기업의 악재가 아니라 시장 이벤트를 앞둔 심리적 조정이었다. 그리고 이 엔비디아, 그리고 브로드컴, 그리고 테슬라, 구글 그리고 AI 칩 확장, 이건 여러분 우리 한미반도체 장비 수요를 폭발시켜줄 구조다 라고 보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기술적, 수급적으로 매집 박스는 완성이 됐습니다. 지금은 여러분 불안해서 매도를 하면 안 되는 자리예요. 내일은 감으로 대응할 자리가 아니라 정말 숫자로 그리고 시나리오를 알고 가야 대응이 가능한 자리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네, 좋습니다. 정말 우리 주주님들 정말 힘든 시간 잘 버티셨어요. 이제는 버텨야 되는 종목이 아니라 기회를 잡아야 되는 종목으로 바뀐 거거든요, 여러분. 흔들리는 구간 아닙니다. 이제 시장이 흔들리는 것뿐이지 우리 기업이 흔들리는 구간이 아니다. 이 엔비디아가 커질수록 한미는 더 커지고요. 이 HBM4 시대가 본격화될수록 우리 한미 반도체는 더 커질 수밖에 없는 기업이다 라고 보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네, 좋습니다. 다음 파동, 이 다음에 나올 파동 정말 기준을 잡고 대응하셔야 되는 자리예요. 이번 파동, 이번 상승 주주님들 혼자 걱정하지 마시고요. 저랑 같이 대응하시면서 이 upside, 반도체 슈퍼사이클, 연말 사이클 이거 다 먹고 나오시자고요. 아시겠죠, 여러분? 네, 좋습니다. 제가 또 이렇게 말씀을 방송에서 드리면 많은 분들이 그래요. 아니, 그럼 윤 팀장 네 말대로 우리 한미반도체 어차피 올라갈 건데 나 그냥 지금 사서 쭉 기다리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말씀 주시거든요. 여러분 이거 될까요? 안 돼요. 우리가 막 몇백억, 몇천억 이런 자산가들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런 돈 많은 세력들, 이 외인들을 상대하기 위해서는요, 반드시 이들의 의도를 먼저 파악해야지만 우리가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우리 한미반도체 정말 좋은 종목이죠. 그렇다고 해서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고 해도 여러분 정말 등락 없이 매일 이렇게 one way로 오를 수 있는 종목은 단 한 종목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력들, 이 외인들도 늘 등락을 이렇게 이용하면서 신고가를 만들어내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이들과 똑같은 방법으로 이 등락을 이용한 매매를 이용해서 결국 어떻게 해야 된다? 수익을 극대화시켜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이 등락을 통한 매매만 잘해도요. 네, 우리 계좌가 어떻게 달라진지 아세요? 그냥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판 사람이 나 3% 벌었어 라고 자랑할 때요. 우리는 이 등락을 통한 매매를 이용하게 되면요. 15에서 25%를 벌어가게 되는 거고요. 남들이 20% 벌었어 라고 자랑할 때 우리 계좌에는 100%, 200%까지도 찍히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나 많이 차이가 나요. 그래서 제가 타점을 잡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럼 저한테 그래요. 아니 윤 팀장, 너는 꼭 이렇게 올라가면 팔으라 그러더라. 이거 더 올라갈 것 같은데. 너는 꼭 이렇게 떨어지면 사라더라. 이거 더 떨어지면 어떡해? 라고 하시는데요. 여러분 보세요. 이게 바로 외인들의 외인들의 매매법이고요. 네, 이게 바로 돈이 돈을 버는 방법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뭐겠어요, 여러분? 어디까지 올라갔을 때 팔고 어디까지 내려갔을 때 사냐. 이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이걸 정말 제가 귀신같이 잘 찾습니다. 매일 제가 출근해서 하는 일이 뭐겠어요? 수급 분석하고 호가 분석하죠. 차트 분석하죠. 기업 분석하죠. 뉴스는 또 기본이죠. 증권사 리포트 매일 아침 읽죠. 목표가 매일 체크하죠. 정말 하루 종일, 하루 종일 시장을 보고 있는 제가 여러분들 수익 극대화하는 데는 최적화가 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방송으로 여러분들께 이 매수 타점 그리고 이 매도 타점 잡아드리고 있잖아요. 방송을 연초부터 꾸준히 잘 따라오시는 분들은 수익 많이 가져가고 계시죠. 그런데 최근에 저한테 좀 속상한 연락이 많이 와요. 무슨 연락이냐? 변동성이 이렇게 심한데 방송을 늦게 봤다고. 이제 들어가도 되냐고 물어보시는 거거든요, 여러분. 무슨 말이냐? 우린 여기서 들어가서 여기서 팔고 나왔어요. 한 10% 정도 수익을 보고 나왔는데 방송을 늦게 봤다고 여기서 들어가도 되냐고 물어보시는 거거든요. 여러분 이거 될까요? 안 돼요. 정말 변동성이 이렇게 심한데 잘못하면 큰 손실 보실 수도 있거든요. 저는요, 여러분, 여러분들 이 수익 극대화가 1순위인 사람인데요. 2순위는 뭐다? 리스크 관리다. 정말 잃는 매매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다 잡아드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연락을 받고 너무 속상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예 방법을 바꾸기로 했습니다. 어떻게 할 거냐? 제가 그냥 여러분 숟가락을 들고요. 여러분들 입속에다가 직접 넣어드릴게요. 어떻게? 문자로. 네, 여러분 다들 핸드폰 갖고 계시잖아요. 잠시만요. 위에 보이시죠, 여러분? 010-8697-0475번. 이게 제 개인 번호거든요. 정말 제가 앞으로 여러분들께 선물 같은 수익 드릴 겁니다. 네, 선물이라고 문자 하나씩 보내주시겠어요? 그러면 아, 내 소중한 구독자님이 내 방송을 보시고 연락을 주셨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일일이 다 저장을 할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 장중에 나올 때마다 다이렉트로 넣어드릴게요. 정말 이러면 수익 놓치시는 분들 없이 바로바로 대응하면서 수익 가져갈 수 있으시잖아요. 이렇게 도와드릴게요. 네, 좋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010-8697-0475번으로 선물이라고 문자 하나만 보내주시면 돼요. 그러면 정말 장중에 바로바로 대응하시면서 수익 가져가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여러분. 정말요, 우리 한미반도체 지금 이 자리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봐요. 왜냐면 지금 이 자리에서 정말 대응만 잘해주셔도요, 수익 극대화 그 이상, 정말 이 upside 연말 랠리 다 먹고 나올 수 있는 자리라고 보거든요. 제가 대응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여러분들 수익 많이 내드릴 자신 있어요. 저 자신하거든요, 여러분. 정말 수익 많이 나면요, 인증 문자 많이 보내주세요. 제가 또 그걸 보잖아요. 얼마나 뿌듯합니까? 하나라도 더, 한 번이라도 더 알려드리려고 노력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제 개인 번호니까 이쪽으로 수익 인증 전화, 인증 문자 언제든지 환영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가성 바라는 거 없이 무료로 진행을 좀 해드리고 있잖아요. 대신 우리 시청자님들께 부탁드릴 건 있어요. 맞아요. 구독과 네, <laughs> 좋아요. 네. 아니, 채팅창 눈치가 너무 빨라서 당황했어요. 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저는요, 제 채널, 제 영상, 제 방송을요, 정말 많은 분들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려면 이 구독과 좋아요가 필수라고 하더라고요. 지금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몇몇 분들이 저한테 그래요. 아니, 윤 팀장, 그래, 너 주식 잘하는 건 알겠어. 알겠는데 왜 그렇게 남들을 챙기느라 바쁘냐. 그냥 너 혼자 수익 보지. 이렇게 말씀을 주시거든요, 여러분. 정말요. 제가 솔직히 이 유튜브, 이 라이브 방송을 하는 이유가요, 이 7, 8년 전쯤이거든요. 이때 제가 주식 계좌에 마이너스 3억 이상이 찍혔던 사람입니다. 정말 이때는요, 제가 혼자서 책을 보면서 주식을 하던 때예요. 그러니까 저한테는 알려주는 선생님조차 한 명 없었고요. 네, 같이 수익 보면서 즐겁게 이야기 나눌 동료 한 명도 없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혼자 하다 보니까 내가 잘못된 매매를 해도 나한테 잘못됐다 말해줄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손실 볼 확률만 높아지는 거죠. 그래서 내가 혼자 하다 보니까 이렇게 잃는 매매를 했구나라는 걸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제가 지금 이게 7, 8년 전이니까 이렇게 말을 하죠. 이때 정말 너무 힘들었거든요. 저 남편한테 말도 못했어요. 어떻게 말을 해요. 말도 못하고 혼자 끙끙 앓았습니다. 제가 아들 하나 딸 하나 키우고 있는데 이 소중한 아이들을 두고 진짜 한강에 가야 되나? 이런 나쁜 생각까지도 했었어요. 이때 너무 힘들고 너무 외로워서. 이게 지금은 제가 또 주식으로 돈을 많이 벌고 있잖아요, 여러분. 제가 정말 주식으로 돈을 벌고 제일 뿌듯한 게 뭔지 아세요? 우리 아이들 먹고 싶다는 거, 입고 싶다는 거, 다니고 싶다는 학원 마음대로 보내주는 거. 전 이게 제일 뿌듯하더라고요. 여러분 정말 제가 혼자 해봐서 알거든요. 혼자 하지 마세요. 너무 외롭고 너무 힘듭니다. 아직도 이 7, 8년 전에 저처럼 혼자서 주식하시면서 잃는 분들이 있는 걸 아니까 제가 이 유튜브를 통해서나마 도움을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뭐 이론적인 거, 이런 차트가 좋다, 저런 차트가 좋다, 이런 걸 알려드리려는 게 아니고요. 실질적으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 이 매수 타점.
그리고 이 매도 타점. 여러분 이것만 알아도요. 옛날에 저처럼 잃는 매매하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의 선생이자 동료가 되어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이런 이유로 라이브 방송을 하고 있는 겁니다. 네, 그리고 오늘 정말 방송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소중한 구독자님들, 시청자님들을 위해서 제가 또 선물을 가지고 왔습니다. 네, 종목으로 준비를 해왔어요. 지금 채팅창 보시면 아시죠? 시드가 부족해 윤 팀장. 나 종목에 많이 물려있어 윤 팀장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아예 종목을 들고 왔습니다. 네, 여러분 제가 준비한 종목 뭐냐면 이 SMR과 연관이 있는 종목이에요. 제가 SMR과 또 연관이 있다 그러면 대부분 원전주를 생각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이 뻔한 원전주 아니고요. 보안 관련주를 가지고 왔습니다. 네, 이 SMR과 원전의 차이를 정확하게 아시는 분들은 또 보안이 얼마나 중요한지 잘 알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 수많은 보안 관련주 중에서도 급등 자리에 나와 있는 종목으로 가지고 왔어요. 지금 당장 시드가 좀 부족하시더라도, 종목에 좀 많이 물려 있다고 하시더라도 오늘 이 종목 알아가셔서 이 종목 통해서 큰 수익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여러분. 선물 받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네, 오늘 끝까지 방송 시청해 주셨으니까 이 010-8697-0475번으로 선물이라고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종목명 그리고 이 매수가 그리고 이 매도가 다 잡아서 브리핑과 함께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할 거고요, 여러분. 정말 오늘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방송으로 인사드릴게요. 윤 팀장이었습니다.